경기 진행하겠습니다. 2023년 steam KUF 토너먼트 결승전 첫 번째 경기 라스팔마스입니다. 휴먼을 선택하신 슈퍼조선님, 자, 그리고 암흑동맹의 홍가드님이십니다. 오늘 해설에 만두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만두님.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 킹덤언더파이어 결승전, 만두님이 없는 결승전이에요.
<laughs> 그렇죠. 제가 한 2, 3년 만에 이제 8강에 처음 탈락을 하게 됐는데, 예, 좀 해설을 하기 위한 큰 그림으로서, 예, 일찍 탈락하고, <laughs> 좀 해설을 좀 빨리 참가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좀 스케줄이 잘 안 맞았는데 그래도 결승에 좀 이렇게 참가하게 돼서, 예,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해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라스팔마스.
아니, 근데 이제 홍가드님이 이제 종족이 지금 암흑동맹이거든요?
예, 예.
제가 알기로는 이제 리그를 이제 참가하면서 휴먼이 아닌 다른 종족으로 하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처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와. 드디어 결승전을 볼 수 있다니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요즘 이제 패치가 많이 이루어지고 경기 메타가 좀 바뀌면서 암흑동맹이 좀 수혜를 많이 받는 부분도 좀 있거든요.
다행이다. 아이쿠 죄송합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서네떡님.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좀 종족을 바꿔서 선택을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일단은 휴먼과 암흑동맹의 대결 역시 타 종족전인데, 홍가드님이 제가 알고 있기로 휴먼 종족인데 일단은 암흑동맹을 선택을 하셨고, 슈퍼조선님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원래 진영은 뭐 암흑동맹이긴 했으나 일단 두 분 다 이제 양 진영을 잘 하시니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슈퍼조선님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상대방의 이제 다른 종족을 픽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이제 홍가드님의 데빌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 들어서 이제 가장 좀 그 데빌의 이제 그 패치된 부분을 좀 잘 활용하시는 분이 아닌가.
네.
예. 특히나 이제 맘모스나 오거 같은 거를 굉장히 좀 잘 사용하시거든요, 요새.
예, 예.
그래서 좀 이번 경기 좀 기대가 되네요.
알겠습니다. 뭐 사운드 문제가 있다면은 바로바로 채팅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결승전 첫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7판이기도 하거든요. 그 7판이기도 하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일단 진행하지만 그래도 첫 번째 경기라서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점이죠.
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오늘 지연 방송인가요?
예, 30초 지연 들어가 있습니다.
30초 지연 아웃 딱 좋은데요. 예, 이 정도면 괜찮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아무래도 혹시라도 말 나올 수 있으니까 30초 지연 그냥 넣습니다.
네, 이 두 분은 절대 그러실 분이 아니기 때문에 30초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일단 옥파이터가 올라가면서 멀티 checking 하고요. 들어가나요?
이거 워리어 한 번에 잘릴 것 같은데.
오.
근데 다행히 잘 살렸고요.
예. 자, 첫 번째 기선제압이 중요하죠.
일단은 데빌은 오크파이터 소수 뽑은 다음에 이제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휴먼 같은 경우는 이제 워리어를 거의 한 4마리 5마리 뽑고 이제 트레이닝 그라운드를 가고 있거든요.
네네. 예예.
그렇게 되면은 거의 뭐 5워리어 러셀 아니면 6워리어 러셀 정도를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 일단 초반 빌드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앞마당이 빠른 데빌이 조금 더 제가 봤을 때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일단은 그러면서도 오크파이터 계속 보내주고 있는 홍가드님이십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격전.
아, 이러면서 5워리어 러셀, 아, 이게 정말 이게 몇 년 전서부터 이제 쓰던 빌드인데 사실 요즘 휴먼들이 5워리어 러셀 거의 안 쓰거든요.
네네.
네, 근데 아, 유일하게, 아, 근데 지금 <laughs> 예, 아모스 2개까지 예, 정말 진짜 클래식하게 가고 있는데 이게 이제 러슬런트가 이제 생산될 쯤에 이제 cleric 2마리까지 뽑아서 강하게 좀 푸시를 하겠다는 슈퍼조선님의 의도인데 이번 8강이었나요?
예예. 예예.
타짱님하고 경기할 때도 슈퍼조선님이 이 빌드로 좀 초반에 좀 승리를 가져가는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거든요.
예예. 자, 하지만
근데 이게 사실 뭐 타워만 잘 박으면은 사실 수비하는데 크게 어려운 빌드는 아닙니다.
네. 지금 거기다가 지금 홍가드님 벌써 스파이더 타워 두 대를 치면서 수비까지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로리아나 없이 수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이게 사실 타워 3개 지으면은 정말 안전하게 막는 거고요.
네네.
2개까지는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 조금 뚫릴 수도 있긴 합니다. 합니다만 일단은 멀티 차이가 정말 심해요. 지금 앞마당이 완성됐음에도 불구하고 휴먼은 아직 짓지도 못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cleric 한 마리가 나와 있는데 일단 한 마리의 워리어가 체력이 많이 깎여 있단 말이죠. 굉장히 좀 애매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러셀런트 나오면서 이제 푸시 들어갈 텐데 일단은 홍가드님 오크파이터 2마리 빼놓으면서 이거 앞마당을 저지를 시킬 테고 이렇게 되면은 휴먼이 이 타이밍에 좀 이득을 거두지 못하면은 예, 엄청 불리하게 게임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예. 네. 자, 일단은 슈퍼조선님 한번 간데, 이거 뭐죠? AI? 갈렸어요?
아, 여기 또 이게 왜 또 갈리나요 지금? <laughs> 워리어하고 같이 지금 러시가 들어가야 되는데 네, 그래도 일단은 로리아나가 없는 타이밍을 잘 좀 노렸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타워 빨리 깨고 좀 피해를 많이 줘야겠죠.
네. 자, 일단은 뚝딱이 안 됐고요.
아, 역시나 이제 타워가 3개까지는 좀 더 안전하게 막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타워 한 개까지는 깼고 근데 이렇게 하면서 이제 로리아나가 나오는 게 문제거든요.
네.
아, 근데 일꾼을 좀 잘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러셀런트가 계속 좀 버벅이면서 일꾼을 못 잡았고 일꾼을 좀 잡으면서 러셀런트가 레벨업을 하면서 다시 좀 생존을 해야지 이게 좀 피해를 줄 수 있는 건데 아, 이렇게 되면은 로리아나 나오면서 이제 좀 수비가 되는 그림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아, 일단 타워 3개는 깼습니다.
예, 일단 타워는 깨졌습니다만 일단은 로리아나가 나왔고요.
아, 근데 워리어가 왜 이렇게 많이 살아남았죠? 지금 한 마리도 안 죽은 거 아닌가요? 지금 6워리어하고 러셀런트 하나인데, 아, 굳이 뺄 필요가 있나요? 지금 타워도 없고 로레아나 multi-shot에 mana를 많이 쓰는 상황인데, 아, 지금 예, 안 빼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병력을 한 수 무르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잠깐 소강 상태이긴 한데 일단 타워가 없어요. 자, 뒤쪽에다 일단 짓네요.
자, 그렇죠. 지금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예.
cleric까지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러셀런트 mana가 좀 없긴 한데 지금 이 타이밍에 피해를 좀 더 줘야지 지금 그나마 좀 경기를 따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네네. 아, 스카우트 벌룬입니다.
아, 그러면서 balloon drop. 아, <laughs> 야, 완전 그냥 끝장을 보겠다는 건데 지금 앞마당도 없이 지금 이런 플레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상 지금 올인 빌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좀 또 피해를 또 주셔야 돼요.
야, 근데 데빌 본진 보세요. 지금 데빌 본진에 타워 2개까지 지어놔가지고
아, 그렇습니다. 지어놨군요.
네, 휴먼의 의도를 알아차리긴 했는데, 아, 근데 지금 병력 자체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여기서 또 이제 이득을 볼 수는 있어요.
자, 일단 로레나 내려오고 있고요.
아, 근데 러셀런트 mana가 별로 없어요. mana가 좀 많아야지 좀 버서커를 이제 좀 이중접 해가지고 좀 빨리 때릴 텐데, 아, 그래도 지금 워리어 숫자가 많이 남아있고, 아, 일단은 좀 피해를 좀 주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아, 이게 지금 타워가 두 개나 건설이 돼 있어가지고,
네네. 그렇습니다. 아, 뚝딱이 다시 들어가고요.
아, 이 뚝딱뚝딱 하는 일꾼들을 잡아주면서 러셀런트가 레벨업을 해야 됩니다.
네네. 일꾼은 잡아주고 있기는 한 것 같은데, 아하.
아, 이거 피해가 좀 누적이 되거든요. 지금 로레아나 mana가 없어가지고, 네, multi-shot 없는 뭐 곤봉이야 뭐 그냥 러셀런트가 조금씩 맞아주면서 걔는 때리면 되는 건데, 아, 근데 워리어들 지금 다 멈췄어요 지금.
예예. 예, 일단 워리어는 <laughs> 멈췄고요. 자, 그러면서 슈퍼조선님도 앞마당 멀티 일단 따라가기는 합니다. 그리고 스카우트 벌룬으로, 아, 일단 러슬런트는 일단 탈출을 시켰고요.
아, 글쎄요. 지금 피해를 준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데빌이 3멀티까지 완성이 된 상태고, 아, 휴먼은 지금 앞마당을 이제 건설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정도로 끝나면은 사실 좀 데빌이 좀 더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 계속해서 좀 피해를 좀 주려고 이제 셀링까지 좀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네. 아, 벌써 셀린이, 예, 지금 나왔나요? 어딨죠?
아, 근데 게임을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하나요? <laughs> 정말 지금 볼 수 없이 지금 러셀런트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슈퍼조선님이 예전에는 이제 멀티 위주의 그런 운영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최근에 스타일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오늘 아주 그냥 작정을 하고 지금 컨셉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까지는 홍가드님 수비가 굉장히 좀 잘 먹혀들고 있다.
예.
네, 이렇게 좀 보여주고요.
자, 일단 이 앞마당의 셀린까지를 이거 좀 잘 막아 주셔야 될 텐데, 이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은 11시 지역에 spore plant 2개 완성됐거든요.
아, 이거 맘모스인가요?
아, 그렇죠. 결국 이렇게 수비를 하면서 요 spore plant가 휴먼의 본진에 들어가면서 이제 맘모스가 떨어질 텐데, 아, 이렇게 되면 저 맘모스는 뭘로 막죠?
네.
지금 <laughs> 결국 휴먼은 타워 때문에 지금 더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네, 맘모스는 휴먼 본진에 떨어지게 될 텐데, 아, 이거 지금 상황이 좀 좋게 흘러가고 있지 않습니다.
예, 예. 야, 예. 뛰는 자 위에 나는 자 있다고, 야, 바로 지금 맘모스로 응수를 하고 있어요. 병력이 막 이렇다 할 병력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이번 경기에서.
맘모스 두 마리가 떨어졌어요. 아, 지금 휴먼도 이제 서로 이제 지금 드랍을 한 상황인데,
아, 봤어요.
아, 일단은 로리 하나를 잡아내긴 했어요, 휴먼이.
예.
아, 그렇긴 한데 휴먼은 아예 수비가 안 되는 상황이고, 데빌은 어찌됐건 타워 뚝딱이로 조금 버틸 수 있는 상황이라, 아, 결국에는 좀, 예.
자, 조선이 본진 쪽 지금 타격 입고 있는데 정신 없나요?
아, 휴먼도 지금 인제 일꾼 빼고 있고, 일꾼들 엄청 많이 잡혔거든요, 맘모스에.
네. 아, 거기다 spore plant 이동하면서 맘모스를 떨구고 있어요.
<laughs>
자, 이거 진짜. 아, 이거 근데 맘모스를 막을 수 없다는 게 문제인데, 이거 어떡하죠?
이 맘모스가 가장 이제 요즘 패치를 통해서 이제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은 유닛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 맘모스를 현재 이제 가장 잘 쓰시는 분이 이제 홍가드님이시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아, 결국 근데, 아, 지금 휴먼이 계속 좀 애를 쓰고 있긴 한데 타워를 지금 못 깨고 있어요.
예, 예. 아, 지금, 예. 뚝딱이 오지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벨로스알러트 결국 레벨업을 8레벨까지는 올렸고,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네. <laughs> 아, 지금 아직까지 모르겠는데, 이게 슈퍼조선님이 또 근성의 사나이기 때문에 아직 포기를 안 했단 말이죠. 자, 근데 지금 홍가드님은, 아, 2시 쪽 멀티까지 또 가고 있습니다.
아, 두 분 게임 진짜 재밌게 하는데요. 아, 근데 결국, 아, 타워를 이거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계속 뚝딱이로 버티고 있고,
예. 네.
아, 근데 9레벨. 아, 벨로스알러트 레벨을 엄청 많이 했는데요 지금.
그렇군요. 레벨 아머가 4예요. 자, 근데 이거 홍가드님도 지금 짜증나기는 게 지금 빌드 건물이 지금 다 무너졌거든요?
아, 그럼 그렇죠. 그러면서 어떻게 스톰 라이더를 좀 뽑아서 일단 맘모스를 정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예, 예.
아, 이게 게임이 이렇게 되나요? <laughs> 데빌이 좀 수비를 하는 그림이 아닌가 싶었는데, 와, 결국에는 그거를 타워들을 정리를 하면서 일단은 데빌의 본진은 쑥대밭이 됐고,
네.
아, 휴먼에 지금 스톰라이더가 지금 쌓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맘모스 대응으로 지금 스톰라이더를 뽑아서 지금 대응을 해주고 있고, 본진 정리는 다 됐어요, 슈퍼조선님.
야, 이게 데빌의 수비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완벽에 가까웠는데 그거를 뚫어내는 슈퍼조선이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지금 아직 불을 못 건 홍가드님이, 조금 골치가 아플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셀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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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마당, 데빌 앞마당 셀린 지금 계속 막고 있거든요. 이거 네, 좀, 네, 아, 근데 다시 또 cleric이 치료해주고 있고.
그렇습니다.
<laughs>
예. 자, 맘모스.
결국에는, 예, 말씀하세요. 예.
예, 말씀하시죠?
아니, 휴먼의 영웅들이 계속해서 레벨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아, 이거 데빌이 좀 많이 답답해졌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빌드 건물 다 무너졌고, 자, 스톰라이더로 지금 2시 쪽 spore plant 깨고 있고요.
아, 제가 슈퍼조선님하고 게임 정말 많이 하기도 했고 게임을 많이 받기도 했는데, 아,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와, 결국에는 그 서브 영웅들을 많이 살리면서 좀 경기를 가져가는 그림이 아닌가 싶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데빌이 지금, 예, 본진이 없으니까 지금 건물 지을 데도 없고 테크 트리 건물도 다 날아가서 지금 뽑을 수 있는 유닛도 거의 없거든요.
예.
아, 이거 지금 <laughs> 예, 휴먼이 가져가나요, 이 경기?
앞마당 쪽에 일단 맘모스 업그레이드, 그 아머 업그레이드 진행을 했고요. 아머가 이게 6까지 올라갔거든요. 하지만, 스톰라이더가 일단 있는데 참사비다 본진 쪽 12시 쪽으로 지나가고 있네요. 홍가드님 GG.
아, GG.
이렇게 해서 세트 스코어 1대 0으로 첫 번째 경기는 슈퍼조선님이 가져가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